복합십의 두 번째 작품 조세희의 내 그물로 오는 가시고기 한번 볼게요. 자, 이 작품은 조세희의 연작소설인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에 실려있는 하나의 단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당연히 어때요? 칠십 년대 산업화 도시화 시대의 도시 하층민에 대한 이야기여야 돼. 그쵸? 그래서 그들에 대한 연민을 보여줘야 되고요. 또 구조적 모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우리 당시에 이제 구조적인 모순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앞 작품에서도 어떤 얘기 했어요? 계층 차이, 위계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동백꽃에서도. 여기서도 거기에 집중을 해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목으로 한번 가볼게요. 내 그물로 오는 가시고기입니다. 이거는요, 여기 나올 서술자 나의 꿈으로부터 나온 겁니다. 이 서술자 나가 그 난쟁이 가족들이 일하는 은강그룹, 은강, 은강 그 공장, 그 공장 은강그룹의 회장의 셋째 아들이야, 내가. 근데 이 셋째 아들이 꿈을 꾼 거야. 왜 꿈을 꿨냐면요, 이 그 난쟁이 가족 중에 그 영수라는 애가 있어요. 그 난쟁이 아들이에요. 걔가 아버지와 관련된 그런 공장 사람들을 핍박한다, 노동자를 핍박한다는 이유로 그 은강그룹 회장을 살해하려고 해요. 근데 그게 은강그룹 회장과 닮은 동생을 죽임으로써 미수로 끝나. 그래서 그 재판이 넘겨지게 된 거야, 살인죄로. 그 재판을 바라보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재판이 끝나고 집에 와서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꾸게 돼. 그러면서 어떤 꿈을 꾸냐면요, 자기가 막 그물을 쳐. 그물을 치면서 뭘 기대해? 살찐 고기가 그물 안에 들어오길 기대를 해. 근데 정작 뭐야? 그물 안에 들어오는 건 전부 삐쩍 마른 가시고기뿐이었던 거야. 가시가 날카로운 고기들. 그래서 그 가시고기들의 가시에 막 찔리면서 살려달라고 하면서 꿈을 깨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은 그물로 고기를 가두는 거잖아. 이 뒤에 가면은 노동자의 억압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경제적 억압. 그래서 그 그물 자체가 뭐야? 억압에 대한 이야기인 거야. 그래서 이 가시고기는 누구? 삐쩍 마른 노동자 계층에 대한 이야기. 다시 한번 다 이야기를 보고 다시 제목으로 올 거니까 그때 한번 자세히 봅시다. 자, 본문으로 갈게요. 아버지가 바쁜 사람이라는 것 누구? 나의 아버지, 즉 은강그룹의 회장, 바쁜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그런 것 말고도 계획하고 결정하고 지시하고 확인할 게 수없이 많다는 걸 작은 악당은 몰랐대. 작은 악당은 누굴 가리키는 말이야? 난쟁이의 아들인 영수, 즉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던, 그쵸? 발육이 좋지 못해 우리보다 작고 약하대. 왜? 잘 못 먹었으니까, 가난하니까. 그 작은 몸속에 모진 생각들만 쳐넣고 사는 이런 부류들을 나는 잘 알고 있대다. 일 인칭 서술자죠. 자, 그들은 우리가 남다른 노력과 자본 경영 경쟁 독점을 통해 누리는 생존을 공박하고 저희들은 무서운 동물에 중독되어 서서히 죽어간다고 단정했대. 그 중독은 뭐예요? 가난이야. 이게 뭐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진 생각이라는 거야. 누구의 입장이야? 이거는 나의 입장인 거야.
그들 모두가 아버지의 공장에서 일했다고 해도 아버지에게 그 책임을 물어서는 안 됐대. 이건 내 생각이야. 그들은 자유의사에 따라서 은강공장, 누구? 아버지의 공장이 은강공장이야. 들어가 일할 기회를 잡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언제나 마음대로 공장 일을 놓고 떠날 수가 있을 때, 즉 들어오는 것도 마음대로였으니까 나가는 것도 마음대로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 그런 걸 억압하지 않는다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건 사실은 뭐야? 이 회장 아들이 현실적인 인식이 없는 거야. 왜? 이 사람들은 공장에 들어온 게 뭐 때문이야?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잖아. 그치? 그럼 나갈 수 있어 없어? 없죠. 왜? 나가면은 굶어 죽잖아. 그래서 이 사람은 현실적으로 인식할 줄, 현실을 인식할 줄 모르는 사람인 거야. 그쵸? 자, 공장 일하면서 생활도 나아졌다. 그런대로 찡그린 얼굴을 펴본 적이 없대. 누가? 공장 노동자들이. 머릿속에는 소위 의미 있는 세계, 모든 사람이 함께 웃는 불가능한 이상사회가 들어 있었대. 그래서 늘 욕망을 억누르고 비판적이며 향락과 행복을 거부하는 입장을 취하곤 했대. 이게 누구의 이야기야? 노동자들의 이야기야. 이상의 현실을 내어보는 이런 종류의 엄숙주의자는 넌더리가 낫대. 그럼 나는 이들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네. 경멸하고 있네. 왜? 노동자들이 이렇게, 노동자들의 이런 생각은 나는 싫다는 거야. 그쵸? 이 사람들은 공장 일을 하면서 생활이 나아졌지만 공장 일을 하면서 계속 불만을 갖고 있었다는 거야. 그러면서 뭐야, 머릿속에 계속 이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실제로 이 작품에서 난쟁이는 이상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나와요. 자, 그 중 하나가 누구? 엄숙주의자들 중에 한 명, 즉 이거 뭘 알 수 있어요? 노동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살인까지 했대. 누구? 자기 아버지를 죽이려다가 동생을 죽인 거, 아버지의 동생을 죽인 거야. 변호인은 그를 살려내기 위해, 누구? 변호인은 그 살인자를 살려내기 위해 그와 같은 종류의 인간, 또 말하면 뭐야? 엄숙주의자, 노동자들을 증인으로 불러냈대. 그 사람이 누구야? 한지섭인 거야. 그가 증언대로 올라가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이, 있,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한다. 이게 뭐예요? 그 재판할 때 증인이 하는 선서입니다. 나는 그가 조금 큰 악당, 한지섭이 큰 악당이라는 걸 직감으로 알았대. 그러니까 뭐야? 내 생각엔 뭐야? 이 한지섭이라는 노동자도 안 좋은 사람이라는 거야. 내 입장에선. 남쪽 공장에서 올라왔다는 그는 손가락이 여덟 개밖에 안 됐대. 다친 거지. 아버지의 공장에서 두 개를 잃었대. 콧등도 다쳤고 눈 밑에도 상처가 있었대. 즉 뭐야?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신체적으로 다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처음부터 그의 말 듣지 않기로 했대. 증인으로 나온 사람에게 손가락이 여덟 개밖에 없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빴대. 즉, 이 사람의 외면을 보고 편견을 갖고 있는 거야. 그래 뭐야? 난 저 사람이 싫어. 그래서 저 사람 말 안 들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일흔두 개의 사물, 다시 말하면 뭐야? 손가락에 대한 그의 이해가 끼쳤을 영향. 즉 뭐야?
이 사람은 공장에서 손가락 두 개를 잃어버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뭐예요? 그의 이익과 손해를 계산하는 것에 공장에 대한 나쁜 생각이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한 거야. 그래서 어때? 나는 이 사람의 말을 듣지 않기로 한 거야. 무조건 자기 공장 편을 안 들어줄 거라는 거 알았으니까. 그래서 뭐야? 그는 객관적인 눈까지 잃었대. 즉 뭐야? 이 사람의 판단은 당연히 어, 타당하지 않다. 이 사람의 판단을 신뢰, 신뢰할 수가 없다. 왜? 이 사람은 이미 손가락 두 개를 공장에서 잃었으니 이해관계에서 이익과 손해를 따질 때 공장 측에 불리하게 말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 거죠. 근데 사실은 어때? 우리 생각해봐, 얘들아. 노동자들이 공장에서 불합리한 일을 겪어. 그러면 당연히 어때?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 그럼 저, 실제로 판단 능력이 결여된 사람은 누구야? 이 노동자가 아니라 나인 거야. 내가 현실을 인식할 줄 모르는 사람인 거야. 자, 두 사람의 말을 듣지 않기 위해 내가 떠올린 거는 다 이런 거래. 이런 게 공통점이 뭐예요? 다 안락하고 평화로운 풍경이죠. 나는 책을 읽기로 했대. 즉, 이거에 신경 쓰지 않고 책을 읽는다는 거야. 미래공학과 경제사가 내가 읽어야 했대. 즉, 뭐야? 나는 후계자인 거야. 경영을 이어받아야 되는 거야. 아버지는 아들이 이런 책을 읽는 것 을 좋아했대. 뒤에 것은 이미 상당 부분을 읽었대. 윌터, 월터 스콧이 인용된 곳을 읽다가 나는 웃었대. 왜? 비웃은 거야. 이 월터 스콧이라는 사람은 가난한 노동자를 혹사시키는 공장지대를 돌아보고 이 나라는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폭발물로 꽉 차 있다고 개탄했대. 즉 이런 공장지대를 비판하고 있는 거야. 근데 난 어때? 이 사람을 비웃고 있어. 이런 그리고 뭐라 그래? 이런 허풍쟁이 도학자라고 얘기해, 이 사람을. 즉 얘는 어때? 공장, 공장을 하는 사람의 경영인의 입장으로서 월터 스콧의 노동자에 대한 그런 입장을 반대하고 있는 거야. 자, 그의 말을 전해들은 공장주들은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 맨체스터나 브래드퍼드의 초기 발전 상황이 도학자의 눈에는 사회적 폭발을 향한 치닫는 미친 짓거리를 보였을 뿐이다. 그래서 이렇게 막 책을 읽어. 근데 어때? 결국 궁금증 때문에 줬대. 책을 막, 그래서 막 내가 뭐 했어? 평화로운 풍경을 떠올리고 책을 읽으려고 노력을 했어. 근데 어때? 저, 저 두 사람이 무슨 얘기를 재판에서 할지 궁금해서 결국 어땠던, 어땠다는 거야? 책을 덮고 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 거야. 그 법정에 앉아있는 한두 사람의 말을 듣지 않을 수가 없었대. 자기가 보기엔 그것은 강요된 행위였다고 지섭이 말했대. 즉 지섭의 증언은 뭐야? 아, 영수가 살인을 저지른 건 강요 때문이었다고 하는 거야. 변호인은 마치 그 말을 기다렸다는 것처럼 누가 강요했겠냐고 묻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달라 부탁했대. 왜? 살인을 했잖아. 근데 그게 누군가의 강요에 의한 것이었다는 게 밝혀지면은 정상참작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지설은 그래서 뭐라 그랬대? 저항할 수 없는 폭력 혹은 자기 또는 친족의 생명, 세- 신체에 대한 위해를 방어할 방법이 없는 협박, 협박에 의하여 강요된 행위의 증거로 뭘 내밀었대? 삼남매가 은강공장에 나가 일해서 버는 돈으로 살아가는 난쟁이 일가의 비문화적인 생활, 그리고 난쟁이 부인이 써온 낡은 가계부, 즉 난쟁이 가족의 열악하고 가난한 비참한 생활을 다 증거로 삼은 거야. 그래서 뭐야? 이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그런 행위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한 거죠. 그는 콩나물값, 소금값, 새우젓값, 두통, 치통 약값까지 읽어 내려가더니 도시 근로자의 최저 이론 생계비, 그러니까 최저 생계비, 생산 공헌도에 못 미치는 임금, 그러니까 일한 만큼 안 주는 거야. 그리고 노동력 재생산이 어렵다는 생활 상태, 그러니까 어때? 계속해서 일하기가 어려운 거야. 계속 얘기했대. 물론 아버지를 정점, 누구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를 정점으로 한 거대한 은강그룹의 부의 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기업으로 계속해 받는 지원과 보호, 뛰어난 머리들로 구성된 고학력자의 경영 집단, 그들이 추구하는 저임금, 누구한테 주는? 노동자들에게 저임금을 주고 높은 이윤을 뽑겠다는 거야. 누가? 고학력자의 엘리트들이, 경영 집단들이 이걸 추구하는 거야. 적게 주고 많이 이익을 내는 거. 그래서 이젠 누구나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 있다는 인간훼손, 인격훼손인 거죠. 인권훼손, 자연훼손, 자연오염, 환경오염, 그리고 신의훼손까지 얘기했대. 그러니까 뭐예요? 이 사람은 지금 난쟁이 집안의 그런 비참한 상황을 얘기하면서 누구를 얘기해? 이런 대기업이 노동자에게 하는 횡포, 그래서 인간으로서의 그런 존엄성이 훼손되고 환경을 파괴한다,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한 난쟁이의 큰 아들의 말은 슬픈 이르지만 정말 옳은 말이었대. 그리고 그가 나의 아버지를 살인할 마음을 가졌던 것은 아버지가 쓴 억압의 중심지에 바로 그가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거예요. 즉 이 억압은 뭐야? 억압이 뭐야? 여기서 얘기하는 거야. 그치? 이 협박을 얘기하는 거야. 이 사람은 어때? 이런 기업가들이 비윤리적으로 계속 노동자를 억압하니까 살기 위해서 그랬다라는 겁니다. 변호인이 그래서 억압이 대체 뭔지 얘기해달라고 한 거야. 그러자 아버지가 산하회사 공장 종업원에게 쓰는 억압은 언제나 생존비 또는 생활비, 즉 경제적인 핍박을 의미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공장에서 노동자들한테 뭘 얘기하는 거야? 돈을 가지고 협박한다는 거야. 너 잘라버린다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돈 못 벌잖아. 죽잖아. 어쩔 수 없이 뭐야 그러면은 낮은 임금을 받으면서도 아 그래도 이거라도 벌어서 먹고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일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는 계속해 이런 억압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대. 왜? 못, 먹을, 먹고 살 수가 없잖아. 그 억압을 정면으로 받는 중심에 있는 사람으로서 저항권 행사를 해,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그는 바보이든가 생존을 포기한 사람일 거라. 지금 뭐야? 누구나 이런 식으로 계속 경제적으로 압박을 받고 어?
먹고 살기 힘든 수준으로 이렇게 막 계속 압박을 받는다면은 당연히 뭐 할 수밖에 없다? 저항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리고 당연히 뭐 누구라도 저항권 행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서 그 저항권 행사의 타당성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그 방법으로 영수는 뭐라는 거야? 살인미수를 한 겁니다. 근데 어때? 나는 들을수록 화가 났대. 그의 말을 들어보면 이 세계 최고의 악당은 반대로 우리였대. 나는 뭐야? 나는 노동자들이 악당이라 생각했어. 그래서 영수를 작은 악당이라 했고 지섭을 큰 악당이라고 했잖아. 우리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파괴했고 우리가 누구야? 기업가들. 법 앞에 평등한 사람들을 사회적 신분에 따라 차별하는 사회적 특수 계급을 인정했대. 그러니까 뭐야? 사실 인간은 모두 법 앞에 평등한데 괜히 우리가 사회적 신분, 즉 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노동자와 우리를 차별했대. 노동자를, 그러니까 도시, 도시 빈민들을 소외시켰다는 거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서 인간적인 생활을 할 권리를 뺏었대. 이게 다 뭐예요? 지섭의 증언을 요약한 거야. 이게 바로 뭐야? 우리가 최고의 악당인 이유인 거죠. 그쵸? 나는 앉아서 화를 눌렀대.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때? 이런 지섭의 증언은 너무 당연하고 일리가 있는 합리적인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얘 어때? 나는 기업가의 아들이잖아. 그치? 나는 이 말을 들어도 동의가 안 되고 화만 난다는 거야. 그쵸? 그래서 나는 기업가로서 뭐야? 이 계층의 위에 꼭대기에 있는 사람으로서 아래 계층의 사람을 압박하고 핍박하는 거에 죄의식이 없다는 거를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이 재판이 끝난 이후에 내가 무슨 꿈을 꿔? 가시고기 꿈을 꾸는 거야. 그래서 경제적인 억압을 하는 억압을 하는 걸 그물로 표현한 거야. 그래서 거기에 걸려드는 게 다 뭐다? 핍박받고 빼빼 마른, 경제적으로 궁핍한, 그래서 마를 수밖에 없는 가시만 나와 있는 고기, 노동자 계층을 내가 꿈에서 마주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가시고기들 어떻게 하냐면요. 꿈에서 나를 막 공격해, 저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어때? 기업가 나를 술자로 세워서 그 사람이 이 노동자들의 증언을 불합리하다고 얘기하는 걸 계속 보여줘. 그러면서 어때? 사실은 불합리한 건 뭐야? 이 부조리는 누구 거야? 노동자가 부조리한, 노동자가 부조리를 당하고 있다는 걸 이 기업가의 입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작가가 이 계층 구조의 모순에 대해서 하, 말을 하고 싶었다라는 걸 기업가의 눈에서 보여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작품이랑 앞에 나왔던 동백꽃의 계층, 그거를 잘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